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이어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또다시 세계를 충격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도 이래저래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중동 전문가 또 국제정치 전문가 두 분 모셨습니다. 김태완 동의대 교수 나오셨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성수 동서대 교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첫 번째 궁금한 거는 하마스가 지난 시월 칠일 날 본격적인 공격을 시작을 했거든요. 시기적으로 그때를 잡은 이유가 있습니까?
시기적으로 크게 중요하지는 않고요. 어, 하마스는 이제까지 이스라엘에서 어, 계속 공격 준비를 해왔었습니다. 특히 오슬로 평화협정 이후에 이 하마스는 그 존재 자체가 더욱더 부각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가자 지구에서 이 하마스는 주 정당으로서의 역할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반면에 이스라엘의 동쪽 지구 웨스트뱅크에서는 파타가, 예, 파타라고 하는 정당 조직이 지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안지구. 네네.
그래서 이 두, 두 정치 조직은 서로 경쟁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내에 어, 정파 간 아, 갈등이 큰 어, 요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러니까 아, 파타가 아, 컨트롤하고 있는 어, 웨스트뱅크 지역, 서안 지역이 어, 하마스가 아, 아, 관리하고 있는 지역보다 한 열여섯 배고 인구는 한 뭐 한 아, 두 배가 좀 덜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대외적으로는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인 파타 정부가 아, 팔레스타인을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내부의 갈등이 하마스에게도 큰 동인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네. 음. 대표하는 것처럼. 네.
실제로 어, 이번 사태 이후에 국제사회에서는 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분쟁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어, 전쟁으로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마스의 의도가 어, 먹혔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음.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과는 좀 다른 내부적인 배경이 있는 걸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이스라엘하고 사우디아라비아가 뭔가 관계를 정상화하려고 하니까 그것도 중요한 변수로 작용했다 이러는데 무슨 얘기입니까?
네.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도 독립을 했는데 아랍 국가들과 수많은 분쟁을 겪어왔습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아랍 국가들은 이스라엘을 인정하지 않는 삼부 정책을 취해왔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독립을 인정하지도 않고 이스라엘과는 평화도 없다. 그리고 이스라엘과는 외교 협상도 없다라고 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깨지고 있습니다.
네.
카타르라든지 이런 나라들, 그리고 사우디도 이번에 이스라엘과 평화 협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한 가-, 과정에서 이 하마스의 존재가 좀 부각되기를 원하는 그런 입장이 좀 반영되지 않았나 이렇게 싶습니다.
음.
그런 아랍과 이스라엘의 갈등이 구조적으로 있, 있는 상황에서 지난 이천이십 년에 아브라함 협정이라고 해가지고 미국 중재하에서 어, 이스라엘과 아랍에미레이트 그리고 바레인, 수단과 같은 기존의 아랍권 국가들이 수교를 맺었어요.
네네.
그런데 이 최근에 올해 들어서는 어, 사, 어, 이 중동 지역의 맏형이라고 할 수 있는 사우디아라비아마저 이스라엘과 수교 수순으로 지금 상당히 어, 진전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될 때 가장 불편한 것이 사실은 중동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바로 옆에 이란이 이걸 상당히 편안하게 보지 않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어, 국제정세도 어, 하마스에게 영향을 줬 것이, 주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하마스의 배후에서 이런 어, 상황을 어, 원치 않는 이란이 어떤 형태로든 한번 판을 흔들 그런 의도가 있지 않았느냐 하는 그런 어, 의심을 국제사회가 사는 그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 미국이 두 개의 항공모함 전단을 이스라엘 인근의 지중해에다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사태가 그 확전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억지력을 갖기 위해서이긴 한데 많은 분들이 또 오 차 중동 전쟁을 그러므로 걱정을 하거든요.
뭐 다른 어, 지역 분쟁도 마찬가지겠지만 개인 간의 싸움도 마찬가지인데 당사자 간의 문제이기만 하면 사실은 어, 해결이 오히려 단순합니다. 그런데 지금 쭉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국제사회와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어, 더 복잡해지는데 지금 온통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이야기지 아, 우크라이나 전쟁 얘기는 쑥 들어갔거든요.
네, 네, 네. 음흠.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도 아마 러시아도 모든 전쟁이 그렇겠지만 아마 러시아가 전혀 무관하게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네, 네.
어떤 형태로든 서로 공유하고 계산이 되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보는 것이 국제정치를 보는 사람의 입장입니다.
네, 그렇죠. 결과론적으로 보자면은 사실은 중동에서의 헤게모니 싸움입니다. 아, 미국과 중국 그리고 러시아가 같이 들어가고요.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두고 새로운 신냉전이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중동도 사실은 그 한가운데 있는 부분이고요. 사실은 중동은 우리 일반인들 시청자들은 잘 모르겠지만 지속적인 분쟁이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렇죠.
이러한 와중에 지금 중동을 둘러싼 강대국 간의 헤게모니 전쟁도 또한 펼쳐지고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굉장히 안타까운 게 무슨 전장이 있어가지고 군인들끼리 싸우면은 또 그렇다 치는데 지금은 민간인 지역에 대한 폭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심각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유엔 등 뭐 세계적인 지도자들이 이제 좀 멈춰라.
맞습니다.
더 이상 공격하지 말고 뭔가 좀 평화로운 협정적으로 가자 이런 이제 움직임이 있는데 자, 이스라엘이 과연 그런 것을 받아들일 거라고 보십니까? 어떠세요?
이스라엘판 구일일 테러다 할 만큼 사실은 이게 패닉 상태입니다.
네, 네, 네. 음, 네.
왜냐하면 그 하마스의 기습 로켓 공격으로 한 뭐 수천 발이 일거에 떨어졌다고 하는데 이런 전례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서 천여 명 이상이 희생이 됐습니다.
그렇죠. 음, 네.
이거는 가자 지구가 상당히 길게 좁은 지역이고 이 하마스 단체라는 것이 민간과 어떤 정규군처럼 이렇게 주둔군과 여러 가지 지역이 구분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섞여 있기 때문에 정밀 타격이 어려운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 당연히 심리전 차원에서 그런 분, 부분들을 하마스에서는 또 어, 민간인에 대한 폭격이다 이렇게 어, 어, 선전을 할 수 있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네, 네.
이런 상황이 어, 비근한 예가 바로 어, 며칠 전에 가자지구의 병원의 어, 폭발로 인해서 한 오백 명 이상의 환자들이 사망한 사고가 있었는데, 이게 하마스 입장에서는 이스라엘이 어, 폭격 때문에 그런 거라고 하고, 이스라엘은 어, 하마스 이외의 무장정파의 소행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이런 어떤 사실관계가 밝혀지는 것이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그 밝히기가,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전쟁이 일어나면 심리전 차원에서 계속 어, 확대 재생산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사례 사례에 초점을 맞추어서 국제사회도 너무 이렇게 갈등을 하다 보면 해결책을 찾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네. 음. 음.
김 교수님 말씀하신 부분에 제가 조금 다른 견해를 조금 드리자면은 이스라엘판 구일일 테러라 그러지, 그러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지속적으로 가자와 웨스트뱅크에서 가자 스트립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웨스트뱅크라 그러는데 지속적으로 그 아랍인, 아랍 팔레스타인 아랍인들을 공격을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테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속적으로 이 사람들은 억압을 받아왔고 음. 정착촌이 계속 자기들의 삶의 터전을 잃어왔기 때문에 음. 사는 것 자체가 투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자 지구는 전장이라는 개념이라는 어떤 그런 것 자체가 없는 개, 지역입니다.
네, 네, 네.
모든 지역이 유대인들에게는 공격의 대상이었고 음. 아랍인들에게는 피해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이어져 왔기 음. 때문에 사실은 구일일 테러와 비교한다라는 것은 약간 어떤 음. 오류가 있는 것 같고요. 객관적인 입장에서 봐주는 게 낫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우리 이 교수님 말씀을 하셨으니까 개인 간의 싸움도 그렇지만 어떤 집단 간의 또 국가 간의 이런 분쟁에 있어서 히스토리가 있고 배경이 있는 부분은 한쪽 어, 측면에서 보면 나름대로 다 명분이 있는 거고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차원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 이 분쟁의 실마리가 다 잡히지 않고 뭐 싸워가지고 한쪽이 죽을 때까지 승자가 정의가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국제사회에서도 뭐에 초점을 맞춰야 되나 하면 누가 먼저 때렸느냐, 누가 불법적인, 누가 어, 행위를 먼저 요인을 가장 지근거리에서 그걸 역사 수천 년에서 찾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야 해결의 실마리가 잡히고 어떤 균형이 잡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사태는 그 부분이 책임 소지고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국제사회도 이렇게 상황을 정리하지 않으면 이것은 끝나지 않는 싸움이 됩니다.
선제 공격이 문제다.
그렇다면은 그 뒤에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무차별적인 가자지구 폭격은 과연 정당하냐라고 봤을 때 그렇지는 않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병원을 폭파라는 말씀을 쓰셨는데 병원은 폭발을 당한 게 아니고 미사일 공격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스스로 폭파된 게 아니고, 그럼 이게 다른 아랍 그 무장단체의 공격인지 이스라엘의 공격인지 저는 사실은 여기서 히즈볼라나 이슬라믹 지하드라는 그런 단체의 소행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폭격을 했는데 이게 너무 큰 파장을 일으키다 보니까 이걸 아랍 무장정파들한테 전가하는 느낌을 저는 받고 있거든요. 과연 어떤 아랍 무장정파가 자기네들이 같은 민족의 그 병원까지 공격을 할 정도가 되느냐. 이건 사실은 조금 너무 지나치게 나간 거 아닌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좀 길게 말씀하셔서 저도 조금 이렇게 한다면 뭐, 뭐 본의 아니게 서로 좀 상반되는 견해를 얘기하는 것 같지만 뭐 이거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이 교수님도 어떤 느낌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런 차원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떤 특정 사안에 누가 했느냐 하는 것은 밝혀질 수도 없는 것이고 그 사, 어, 현실적으로 그렇다면 양자간은 이건 심리전으로 활용을 하는 것이거든요. 어떤 우방이나 적성국 할 것 없이 상황이 발생하면 어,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그 이상의 행위를 하는 것이 또 어떤 국가나 정치와 연결된 그런 어, 행위자들의 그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어, 병원의 폭파 사건이 이스라엘의 소행이냐, 어, 뭐 팔레스타인의 소행 일리가 없다 이런 차원은 그래서 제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음, 음.
그것을 따지면 이 실마리가 잡히지 않는다는 것이고, 예.
네네. 음. 그러니까 아마 거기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계속 확실한 답이 나올까 싶습니다.
그럼요. 예.
북한은 만약에 그런 공격을 한다 그러면 북한의 괴멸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북한 자체가 붕괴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중동의 이런 불안이 어, 장기화되면 당연히 한국의 무역에 미치는 영향이 작지 않을 겁니다.
이제 문제를 우리 얘기를 우리 한반도 쪽으로 한번
네.
네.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습 공격이 있었습니다.
네.
처음에. 근데 사실은 그런 국제적인 사건이 일어나다 보니까 한반도에서도 그런 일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이제 걱정들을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어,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 어, 뭐 연평도처럼 아주 뭐 몇 발 뭐 이런 국지적으로는 가능할지 몰라도 어, 우리가 보통 어, 염려하는 것처럼 뭐 수백 문의 어, 휴전선 인근의 장사정 포가 일시에 발포를 해서 뭐 한 시간 내에 뭐 수만 발이 수도권 지역에 떨어진다.
네. 네, 네, 네. 음. 음.
이거는 어, 전면전을 각오하거나 아니면 그거 어떤 그런 것을 각오할 만한 북한 내부의 어떤 피치 못할 상황이 없다면 상식적으로 그건 불가능한 것이고, 장사정포를 발포한다는 것이 초탄 발사하면 수백 발입니다.
문제가 있거나, 네네. 음. 네네.
재탄 발사하면 거기 곱하기 이가 되겠죠.
음, 음, 음.
재탄 발사하기까지 시간이 있고 삼 탄 발사하기까지 시간이 있는데, 그러면 그게 한 십여 분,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하마스가 공격한 수천 발이 떨어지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란 말이죠.
음. 음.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국군이 그 상당한 시간 동안 그 수천 발이 떨어질 동안 지켜볼 것이냐, 그렇지는 않거든요.
음.
다양한 도발의 시나리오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하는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생각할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너무 진지하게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북한의 도발 가능성이 저도 뭐 그런 입장에서는 김 교수님하고 비슷합니다. 북한이 그렇게 쉽게 도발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은 상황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그 방어 체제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거 여기에서 우리가 사실은 조금 신뢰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라고 봅니다.
음.
하마스와 같은 수천 발을 한꺼번에 쏟아낸다라고 했을 때 그건 방어하기는 쉽지가 않다라고 보거든요. 우리 군인은 저도 우리 군인들을 믿고 있습니다만은 한꺼번에 수천 발씩 이렇게 발사를 한다 그러면은 이건 다 막을 수는 없다. 그래서 한반도 위기도 가능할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사실 뭐가 우리 한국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두 분도 잘 아시다시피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집중이에요.
그렇죠. 네.
전체 인구의 오십이, 오십 점 이 퍼센트가 수도권에 있고요. 그다음에 수도권의 모든 기능이, 국가적인 기능이 다 집중되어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장사정포를 현재 북한이 사천팔백 문을 가지고 있고요. 그중에서 수도권을 겨냥하고 있는 게 삼백오십만, 삼백오십 문이고요. 그리고 이게 공격을 시작하면은 한 시간에 만 발을 발사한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수도권이 꼭 북한을 말하는 게 아니라 잠재적인 적들에게 우리가 볼모로 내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틀린 말이 아니고요. 맞는 말씀이시고요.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시나리오별로 우리가 또 훈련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군대는 훈련을 할 때 의미가 있는 것이고, 한미 동맹, 한미 연합이라고 할 때 아, 한미 동맹군이, 연합군이 훈련을 할 때 의미가 있는 것이지 훈련을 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아, 그렇다면 각 시나리오별로 치밀하게 아, 우리 군이 훈련을 하고 있는가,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이고요. 만일에 아, 훈련을 하지 않는 군이라는 거는 마치 아, 교육을 하지 않는 학교, 방송을 하지 않는 방송국하고 같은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면도 다시 한번 우리가 환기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조금 덧붙이자면은 훈련도 저도 사실은 지금 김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훈련 상당히 중요합니다. 한미연합 훈련은 지속적으로 이어져야 되고요. 그런 측면에서 방위를 매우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는 또 미사일이 날라오는 부분은 훈련만으로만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사드가 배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경북 상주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어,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저는 만약에 그런 것들이 우려된다면은 사드를 좀 더 배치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적어도 어, 태안반도 정도라든지 그다음에 남쪽 제주도나 또는 창원에 군사기지가 밀집해 있는 이 지역에 적어도 한반도에 사드 기지가 삼 개 정도 있고 그다음에 팩 투, 팩 쓰리 정도가 배치가 되어 있으면은 아까 말씀드린 김 교수님처럼 훈련을 통해서도 더더욱 많은 미사일을 떨굴 수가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과연 우리 국민들이 공감을 할까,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의문이 좀 있는 거죠.
지금 뭐 사드 문제 말씀하신 것들은 뭐 공감하는 측면이 있고, 그런데 어, 장사정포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장사정포는 사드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음. 그렇죠.
아, 팩 투, 팩 쓰리도 있으니까요.
원천적으로, 원천적으로 장사정포가 초탄이 발사되면 원점 타격이라는 우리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예.
네네.
재탄, 삼탄 발사하지 못하도록 장사정포 자체를 무력화시키는 그런 훈련들이 있고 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한국판 아이언돔 시스템을 우리가 구축하고 어, 계획도 나오고 있고 또 그렇게 진행 상당히 되고 있다고 믿고 있는데, 저희가 다시 생각해야 될 것은 전쟁이 발생하면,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피해가 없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 얘기 있었죠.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이 상황이 마무리되면 아, 팔레스타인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국내 내부에서도 분명히 왜 이거를 관리 못했느냐 하는 내부적인 어떤 그런 정치적인 문제가 반드시 있을 것이고, 한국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음. 음. 이제 좀 경제 걱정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유가가 아마 심각하게 영향을 받을 것 같고, 그러면 또 한국 경제도 또 타격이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떻게 전망을 하시는지.
이미 지금 많은 부분에서 유가가 지금 많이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유가가 오를 거라고는 저는 보지는 않습니다.
네.
단지 이 사태가 장기화되기 시작하면은 유가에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음.
그렇다면 우리가 수입하는 중동산 원유는 상당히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 경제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에 상당한 악영향을 미쳐서 엎친 데 덮친 상황으로 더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가 바라는 것은 어쨌든 이 중동 분쟁이 어, 하마스가 쉽게 끝낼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음.
지금은 공격의 주도권을 이스라엘이 쥐고 있기 때문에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스라엘은 쉽게 공격을 끝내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이스라엘 총리가 과거에 지금 올해 에, 사실 사법화를 무력화시키는 법안을 통과시켜가지고 내부적으로 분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것을 봤을 때 네타냐후, 어, 베냐민 네탄, 네타냐후가 그렇게 쉽게 전쟁을 음.
네타냐후. 네.
끝나지 않고 요걸 정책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원유뿐만이 아니라 아, 중동이 중요한 이유는 어, 국제사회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특히 우리 한국은 중동을 통해서 그 특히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유럽과 연결하면서 수출입의 유럽 수출입의 대부분을 그 루트를 통해서 이루고 있기 때문에 중동의 이런 불안이 어, 장기화되면 당연히 한국의 어, 무역에 미치는 영향이 작지 않을 겁니다.
네네.
이건 뭐 한국뿐만이 아니라 일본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국제사회 전반에 걸쳐서 어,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어, 이 문제는 조속하게 해결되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유엔도 나서서 어, 노력을 하고 있는데 또 코로나십구 끝미에 발생한 우크라이나 아, 전쟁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미 상당 부분 국제사회의 경제나 무역에 있어서 어, 피해가 어, 부담이 상당히 커진 이후에 어, 보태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체감하는 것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이다.
러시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아, 시민들이 아, 국제사회의 시민들이 느끼는 것은 고통은 어, 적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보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이제 셰일가스까지 이야기하면 상당히 더 커질 수밖에 없지만 사실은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 간의 분쟁이 그 어떻게 관계가 나빠졌던 게 셰일가스입니다.
관계 단절이 거기에 셰일가스에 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지금 감안을 한다 그러면은 사실은 앞으로 어떤 중동 분쟁이 지속화되더라도 유가에서 유가는 일정 정도 오르겠지만 셰일가스가 그러면은 또 경쟁력을 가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어느 정도 상쇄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네네.
그
있습니다.
자,
셰일가스 문제가 나와서 셰일가스는 근데 사실은 미국이 일방적으로 셰일가스를 확대하는 건 아니거든요. 정파, 정권에 따라서 공화정, 공화당 정권에서는 셰일가스가 상당히 증산되는데 민주당 정권에서는 상당히 셰일가스 억제 정책을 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셰일가스가 국제유가가 오름에도 불구하고 미, 미국 내에서 셰일가스 증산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민주당, 공화당 누가 정권을 잡느냐에 따라서 셰일가스 문제는 사실은 어, 증산에 있어서 상당히 영향이 큰 문제이기 때문에 또 다른 어떤 어, 변수가 있다는 걸 좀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뭐 석유, 그 다음에 셰일가스 이런 것들이 국제 관계, 국제 정치, 국제 경제 움직임에 중요한 변수다 하는 건 우리가 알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두 분도 아마 십일월 이십팔일 날 무슨 일이 있을 건지 알고 계시죠? 네, 바로 이제 부산 엑스포의 가능성, 되느냐 안 되느냐가 결정되는 그 마지막 투표일입니다.
네, 투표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있었던 이런 사태가 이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성공 유치에 영향을 줄까요?
크게 주지는 않지만 뭐 영향이 전혀 없다고 말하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공삼공이라는 것은 상당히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그 투표를 하는 국가들이 심정적으로는, 정서적으로는 불안해서 아, 사우디에서 유치하는 것이 가능할까?
네.
정서적으로, 심정적으로는 분명히 불안이 있겠지만 투표의 행위까지 이어질 것이냐 하는 문제는 또 별개거든요. 그래서 그런 만큼 어, 좀 question mark를 붙여보고 우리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고 확실한 아, 부산에서 유치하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것을 국제사회에 적절하게 설득하는 것이 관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제가 볼 때는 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표는 오래 하지만 어, 행사를 하는 것은 이천삼십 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단지 저는 좀 양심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 지금 아랍의, 중동의 아랍인들이 크나큰 고통을 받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이공삼공 엑스포라는 어떤 큰 행사 때문에 우리한테 유리할까 불리할까를 저울에 올린다는 것은 양심적으로 조금 참 코멘트하기 힘든 상황이 아닌가. 아, 이, 거기에는 정말 어린 애들부터 해가지고 나이 든 사람, 여자들 엄청나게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물론 이스라엘 사람들도 포로로 잡히고 죽어가고 있고 아랍인들도 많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분쟁이 안정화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부분은 어, 저희가 구분해서 음. 이야기하고 또 생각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국가 행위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상황에서 국가 이익, 우리에게 이익이 되는 것을 추구하고 어, 또 그 목표 삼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는데 과연 플러스가 될까 마이너스가 될까를 한번 계산을 해보고 타진해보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음.
그게 부도덕한 거하고 연결하는 것은 어, 상당히 비합리적인 것이죠.
저는, 저는 두 분 얘기가 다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정말 어린아이를 포함한 민간인들이 저렇게 희생되고 있는데 그런 점도 충분히 이해가 되고요. 또 전문가들은 이제 앞으로 있는 중대한 사안이 어떤 변수에 의하여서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는 거는 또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오늘 두 분 정말 수고 많으셨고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